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이제 저희 체육관에 야차클럽에서 명승부를 펼쳐준 이제 유종학 선수 모시고 같이 리뷰 영상 찍어보려고 불렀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그 유종학이고 이번에 변준 형님이랑 같이 야차클럽에서 명경기 펼쳤고요. 아, 제가 그때 경기하고 나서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형님한테. <laughs> 네, 그래서 <laughs>
아니야, 내가 더 많이 맞았어. 나 그때 눈 밤탱이 돼가지고 사진도 있어. 눈탱이 밤탱이 됐어.
아, 그럼 제가 더 맞은 것 같은데.
일단 경기 영상 보시면서 같이 이야기하실까요?
아, 예. 아, 예.
스폰 받은 옷 잘 가지고 있는데.
아, 진짜.
아, 근데 이게 핸드랩을 한 두 겹으로 감아야 될 것 같아. 주먹 다친 거나 부상 이런 것도 있었으니까.
예, 예, 형님 진짜 거의 맨주먹이니까. 아, 기억이 나네요, 형님.
아, 여기 재밌었지.
예. 저 솔직히 PTSD.
<laughs> 아, 근데 촬영은 진짜 잘해주셨어.
<laughs> 그러니까요. 예, 진짜. 심판분들.
고생 많으셨지.
네, 진짜. 좀 긴장하셨어요?
아, 근데 이거 염색, 진짜 긴장 많이 했지.
이때 좀? 아, 좀.
아, 염색 그래도 잘 됐네.
예, 형님.
색깔이 지금 색깔이랑 완전 다르잖아.
아, 진짜 무슨 해야친 줄 알았는데 존나 무서웠어요, 이게.
이뻤어, 색깔이.
<laughs> 아, 이거 저 키가 제가 166.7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예, 160.
너 키 작게. <laughs> 맞아, 맞아. 댓글에 그 얘기 있더라. 이거 억울해가지고 종학이 못 잔다고.
예, 아, 예, 진짜 못 잤습니다, 그때. 그리고 입식도, 아, 아니, 들어갔을 때 진짜 너무 차가워가지고, 아, 빨리 나오고 싶더라고요, 그냥.
아, 물 안 차가웠냐? 나 물 좀 차던데.
아, 형님 기다리면서 저는. 와, 형님, <laughs> 신나신 표정. <laughs> 저는 살짝 긴장했습니다. 이제 시작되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 밖에서 만나서 인사할 시간도 있긴 했는데 괜히 이제 좀 그런 게 깨질까봐 인사도 못했었거든, 너랑.
아, 네, 그죠. 아니, 저희 또 인사도 안 하고. 아, 형님 생각보다 키가 너무 큰 거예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아, 진짜.
그래가지고 아, 이거 좀 힘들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야, 진짜 미끄럽더라.
예, 진짜요. 아, 글러브 터치, 예, 형님 안 할 줄 알았습니다.
와, 시작한다. 아, 진짜?
오케이. 네, 바로 주먹 날라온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경기하고 있었어요. 이제 서로 간 보고.
아, 이때도 잘 맞았어.
아, 예.
딱 맞자마자 바로 다리가 지지대를 처음 여기서 해보니까 엄청 미끄럽더라고.
아, 진짜 형님? 아, 진짜 형님? 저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미끄럽다는 생각 못 했는데 지금 이렇게 콤비네이션 치려고 그래요.
이거 딱 치고?
여기 잘 맞았지.
네. 이때 데미지 들어갔어요?
연타로 많이 맞고 그 다음에 나도 휘적휘적 하면서 내가 그 다음에 여기서 더 오히려 훨씬 쳤어.
네. 네. 네.
그 처음에 정타를 제대로 맞고 그 다음에 이쪽 양옥이 계속 주먹이 나오는데 와, 이거 바로 끝날 뻔했다 진짜.
아, 예, 예, 예. 예, 예. 아, 저도 끝나는 줄 알고 좀 약간 템포 올렸거든요. 아, 근데 형님 다 버티셔가지고, 아, 이제 느꼈어요. 아, 이거 존나 미끄럽다.
이걸 피하면서 버텼어야 되는데 맞으면서 버텼던 거지.
<laughs> 아, 이것도 이제 제가 레슬링 원래 섞으려는 건 아니었는데 형님 이렇게 잡더라고 뺨을. 그래가지고 아, 이거 뭐야, 어쩔 수 없이 레슬링 해야겠다 이렇게 하면서 레슬링 한번 했는데, 아, 예, 형님.
이때 잘 들어갔지.
아, 이거 형님 하나도 안 보이시니 <laughs> 물 때문에.
시선도 많이 놓치고 공격하다가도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많이 미끄러져서
아, 네. 그러니까요. 이게 솔직히 맞아서 넘어간 것보다 미끄러져가지고, 예, 그렇게 된 게 많은 것 같아요.
미끄러진 게 더 많았지.
아, 여기서 형님 물 <laughs> 그죠 형님?
아니야, 나는 물장구 치고 싶지 않았어. 어퍼를 치는데 남자답게 싸우는 거지.
아, <laughs> 그죠 형님? 아, 왜냐면 저도 이걸 원했어요. 이거 물장구 치면 밑도 끝도 없어가지고. 아, 저 이제 살살 이제 느꼈습니다. 이제 아, 이 사람 존나 세다.
여기서 좀 잘 들어왔어.
<laughs> 아니, 네.
안 맞을 거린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팔이 긴 건지.
제가 팔을 쭉 뻗어가지고 이렇게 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생각보다 길게 형님이. 네.
여기서도 너도 미끄러진 거야 이거는.
아, 이것도 이제, 네, 저도 미끄러졌는데 형님
맞은 것도 아니고. 그거 여기서 공격에 들어가질 못하고.
그러니까 둘 다, 예.
휘적휘적이 너무 많았어.
그래도 저는 약간 이제 밸런스 좀 잡으려고 중간에 약간 살짝 끊었거든요, 치다가. 근데 형님은 완전 풀로 다 치셔가지고 아마 좀 더 형님 미끄러지신 것 같아요. 예.
그런 것도 있겠다.
예. 아, 여기서 또 수직 엘보. 와, 예.
12륙도 많이 준비했었는데
와, 아직도 안 넘어가시길래 진짜 이 사람 이상하다 계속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쉽지 않더라고.
이게 내 주먹이 약한가? 아, 이때 형님 실실 웃더라고요, 형님. 그래갖고 야, 이거 씨, 안 되겠다. 아, 이거는 내가 못 참지 하고 <laughs> 같이 도발했습니다. 저도 그 기세에선 눌리지 않았어요, 형님. <laughs> 그때 형님 웃은 이유가 형님 혹시?
아니야, 아니야. 나는 아니, 원래 주먹을 좀 제대로 맞으면 재밌어서 웃어.
<laughs> 네. 아, 아,
왜냐면 여기서 스파링 하다가도 나랑 같이 한 사람 알 텐데 좀 제대로 딱 맞으면은 딱 웃으면서 긴장 풀려는 목적보다도 그냥 재밌더라고 그 상황이.
아, 아, 1라운드 진짜 정신없이.
나 이쪽에서 <laughs> 반대로 가고 있었어.
<laughs> 예, 계속 살짝 저는 오히려 그렇게 생각했어요. 좋다. 시간 좀 더 번다. <laughs> 힘든데 지금. <laughs> 아, 네.
그래서 이제 진짜 내가 1라운드 진짜 많이 맞긴 했나 보다. 이거 영상으로 보니까 진짜 많이 맞았네.
아, 근데 아, 저는 진짜 이거 버틸 줄 몰랐어요, 진짜 형님.
진짜 1라운드에 나도 갈 뻔했어.
그리고 제가 사실 이때 편집에는 안 나왔는데, 편집해가지고 안 나왔는데 제가 야! 뭐 이렇게 들어와 이렇게 했거든요. 이게 일부러 약간 이제 제가 기세 잡으려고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도발했었는데 형님 혹시 들으셨어요?
아니, 집중을 못했어.
<laughs> 못 들었어요?
근데 시합하면 세컨 말도 잘 안 들리잖아.
아, 예, 그죠 형님. 예. 아, 오케이. 이렇게. 형님 이때 체력은 어떠셨어요 지금?
많이 힘들었지. 요새 운동을 많이 못하고 나간 것도 있었고, 내가 지금 이제 선수를 접은 지 좀 오래됐으니까 체력은 많이 부족하지.
예. 아, 예 형님. 네네. 저도 이제 앞에 규진이 경기가 KO로 빨리 끝났잖아요.
맞아.
그래가지고 저도 이렇게 주먹으로 좀 멋있게 그냥 KO로 보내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계속 주먹으로 그냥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laughs> 이제 형님이 살아나더라고요. <laughs> 조금씩.
아니야, 이것도 미끄러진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정타로 들어간 게 아니라 미끄러졌어, 너도.
그래도 형님이 이제 주먹이 더 이제 들어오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좀 더 이제 머리를 많이 움직인 것 같습니다. 이때부터는 좀 위험하다.
헤드 움직임이 좋았어.
아, 형님이 확실히 스텝이 있었으면 더 잘 피하면서 후구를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스텝 들어갔을 때 너가 킥이 있으니까 똑같지 뭐.
아, 와, 방금도 <laughs> 엘보는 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형님? 사람들이 형님이 힙복선 줄 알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너보다 엘보를 내가 더 많이 썼다.
<laughs> 그러니까 아니 저는 엘보 딱 한 번밖에 안 썼는데, 아니 이 형님이 엘보를 막 쓰시니까,
이때 물 뽀글뽀글 해가지고.
와, 이거 형님 이게 진짜 전 놀랬던 게 형님 물을 맞았는데도 계속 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제가 지금 말렸어요. 중간에 제가 한 박자 느렸습니다. 계속. 그래서 여기서 점수 따려고 일부러 더 들어갔어요. 내가 점수가 따였다 해서 더 들어가고, 아, KO가 안 당해서 <laughs> 제가 알고는 있었거든요, 형님. 내 집이 세다는 거 이제 영훈이랑 형님이랑 또 아는 사이니까 이제 알고는 있었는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거든요, 솔직히. 아, 진짜. 아, 이거는 확실히 손에 좀 약간 느낌이 있었는데.
좋았어,
네. 와, <laughs> 이거 저를 죽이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때는 서로의 파이팅을 이제 응원하는 느낌으로 친 거지.
예. 아, 진짜 형님? 아, 저는 생명의 위협을 느꼈습니다.
하얀 색깔 반팔티 입은 것 같아. 반팔티 입은 것 같아.
네.
팔이.
<laughs> 아,
좀 뽀얗네.
네, 아, <laughs> 제가 <laughs> 원래 좀 피부가 좀 하얘요, 형님.
<laughs> 아니, 내가 꼬매서 그런가? 엄청 하얘 보여서.
저 배달한다고 저쪽이 탔어요.
이때 잘 들어왔어.
아, 저는 형님 계속 버티니까 솔직히 제 주먹에 그렇게 많은 기억이 없어요. 그냥 많이 때렸는데 안 넘어갔다, 그냥 이 정도로만 계속 기억하고 있어서. 왜냐면 <laughs> 존나 많이 때렸는데 하나도 <laughs> 데미지가 안 박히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아, 엘보를 또.
살짝 지쳤습니다. 저도.
야, 이렇게 이게 또 감회가 새롭네.
<laughs> <laughs> 이것도 사실 데미지가 확 들어온 것도 있지만 이게 좀 미끄럽더라고요, 확실히.
맞아. 저건 아주 밀리는 느낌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빡 들어간 것보다 밀려서 가는 느낌이 더 세지.
예, 예. 근데 형님이 그 엘보가 이렇게 딱 제가 맞고 있었는데 여기 옆으로 이제 딱 치시더라고요, 이게. 예, 훅처럼. 그래서 바뀌긴 제대로 바뀌었어요, 진짜. 이때 좀 힘들었어요, 형님.
아니, 많이 힘들었어.
저도.
왜 이렇게 길게 했어?
<laughs> 진짜. 아니, 안, 이거 더 길게 하는 줄 알았어요, 저희 원래. 자, 이때 이제 제일 중요한 장면. 아, 네, 원투를 이제 맞고. 아, 네.
여기선 근데 주먹에 딱 타격감이 깔끔하게 들어가서 나도 모르다 봤는데 여기서 근데 못 보내면 나 무조건 내가 판정 가면 진다는 건 알고 있었어.
네, 네, 형님. 저도 이게, 충격이 탁 들어오더라고. 네.
판정으로 갔을 때는 이제 오히려 좀 1라운드나 점수로 봤을 때 많이 뺏겨서 이건 다운이 있는 느낌이 아니니까 MMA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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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도 딱 맞고 한 두 대 맞고 그 다음에 형님이 수업 딱 따라했을 때까지 살짝 정신이 없었거든요. 근데 한 4대 정도 맞고 나서 아, 이거 같이 쳐야겠다 해서 그냥 저도 받아쳤습니다. 시간도 많이 없겠다 생각하고.
그때 마지막에도 이제 주먹이 부상이 이때 좀 심하게 생겨서 그때 이제 엘보로도 많이 공격을 했는데 와, 거기서 이제 근성 있게 계속 치니까 야, 진짜 미친 파이팅이었다.
아, 예, 아, 이게 형님도 맷집이 너무 좋으시고, 예, 저도 사실 맷집이 좋으니까 서로 <laughs> 그래서 예, 명경기가 나온 것 같아요.
미친 파이팅. 그 덕분에 명경기가 나왔어.
진짜 둘 다 안 끝나고 그냥 3분 풀로 이제 싸웠으니까 1, 2라운드.
야, 너 나중에 지금 이 눈 이 정도지. 나중에 눈이 아예 감겨서.
네. 아, 저도 <laughs> 얼굴이 그때 막 다 맞아가지고 보면은 이렇게 얼굴 쪽이 많이 상해 있거든요. 아, 진짜 힘들었습니다. 시청자분들이 이제 3라운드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이제 만약에 3라운드를 했으면 어땠을까?
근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때 확답을 못하는 게 그때 종학이가 만약에 의지가 꺾인 게 보였으면은 그런데 너도 의지가 살아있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계속 싸웠어도 힘들었을 거야.
<laughs> 아, 예. 제 생각엔 3라운드 때 예.
내가 봤을 때 내가 힘들었을 것 같아.
둘 다 똑같이 이렇게 비슷하게 싸웠을 것 같아요. 둘 다 안 끝나고 맷집이 그냥 존나 <laughs> 좋아서 이거는 사실 제가 점수를 좀 더 따서 이긴 거지만 형님이 데미지는 훨씬 크게 주지 않았나 마지막에. 예.
그래도 너랑 이 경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명경기가 만들어진 것 같고 이게
아, 저도 네.
좀 우리가 경기 자체는 일단 후회 안 하고 재밌게 볼 수 있는 경기를 해서 가지고 이제 잠깐만 이게 댓글도 한번 댓글 한번 어떻게 보지?
아, 진짜. 네. 아, 댓글이요.
어떻게 물어봐?
댓글은 지금 잘못 누르셔가지고 잠시만요. 아까
원래 나는 이 댓글 읽기 같은 경우도 좀 보고 싶긴 했었거든.
이건 또, 예. 아, 댓글 읽기.
좋은 얘기들이 진짜 많아서 난 이 댓글 보는 맛에 진짜 댓글 다 읽어봤거든.
예. 예.
진짜 네 경기랑 네 경기 거랑 내 경기 거랑 댓글 많이 보고 막 연예인들이 왜 그 댓글에 이렇게 신경 쓰는지나 이런 것도 알 것 같더라고.
아, 진짜 형님. 어, 어. 아, 맞아요. 저도 거의 한, 이게 나온 지 거의 한 달 훨씬 넘었잖아요. 한 두 달 거의 가까이 돼가는데, 그 한 2주 전까지 계속 봤던 것 같아요. 최신 순으로도.
아, 맞아.
다 봐서 볼 게 없어.
나도 무조건 최신순 돌려. 아, 그래 넘겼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 예.
아무튼 진짜 좋은 경기 해서 너무 좋았고 다음번에 이제 또 운동도 같이 하고 이번에 또 이제 제가 야차 나가는 시합에 이제 세컨 참관인으로 종학이가 와주기로 해서 그때 진짜 너랑 싸운 게 너여서 졌었다.
예. 아, 예, 예. 예. 음, 음. 예. 예. 가야죠. 예. 예.
내가 진짜 원래 그렇게 쉽게 지는 약한 사람이 아니다.
아, 그죠, 형님. 아. 저를 위해서도 형님이 이겨주셔야 돼요.
내가 그래, 내가 지면은 너가 뭐가 되겠냐.
<laughs> 저를, 예.
내가 그냥 딱 내 손에 제압을 했고 잡는다는 걸 보여줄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예. 아, 형님이 이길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형님. 예.
오케이.
예.
네, 오늘 이제 저랑 같이 경기를 했던 유종학 선수와 이제 영상 리뷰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아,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laughs> 아니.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